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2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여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이 13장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에서 바울로 전환되는 지점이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요. 교회적으로 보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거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안디옥 교회로 그 중심지가 전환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드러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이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요. 1절 말씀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었다. 그래서 5명의 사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바나바와 시므온과 루기오와 마나엔과 사울. 그러니까 바나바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리고 사울이 제일 나중에 나오는 걸로 보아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인지도 순서대로 아마 이것이 기록되어졌다. 그러니까 가장 인지도가 있는 사람은 바나바였던 것 같고, 이제 그 당시로 보았을 때는 인지도가 가장 떨어지는 사람이 사울이었던 것 같아요. 이 5명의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이 안디옥 교회, 그 큰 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들이었는데요. 이들 가운데 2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이들이 기도하고 금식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불러 일으키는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많이 인용하는 그 책이 헨리 블라카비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그 책의 핵심 내용은 굉장히 여러 가지를 세분해서 쓴 책이지만 핵심 내용이 뭐냐면, 아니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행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 책에서 대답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은 모든 것이 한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이 성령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 성령의 음성이 한 방향, 즉 안디옥 교회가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어서 이젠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복음 증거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한 방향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 가운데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이 안디옥 교회가 사역하고자 하는 그 복음 증거의 주역으로 쓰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보내기를 원하셨다. 생각해 보세요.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담임 목사예요. 그리고 사울은 바나바가 가장 총애하는 안디옥 교회의 핵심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는 사실은 없으면 안 되는 인물이에요. 꼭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꼭 필요한 그 핵심적인 그 인물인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들어서 안디옥 교회에서 옮겨서 복음 증거를 위해서 쓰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저는 두 가지 의미를 생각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을 통하여서 이제 안디옥 교회를 세우시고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온 세계 열방을 향한 또 다른 부흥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까지는 내 교회 중심이었어요. 예루살렘 교회 중심이었고 안디옥 교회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교회가 열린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복음 증거를 위해서 다른 모든 지역의 교회를 향하여 얼마든지 사역자를 보내줄 수 있고 교회의 재정도 흘려 보내줄 수 있고 교회의 모든 것들을 열어놓고 사역할 수 있는 열린 교회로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의 가장 멋진 모습이 뭐냐? 안정보다는 도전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평안하게 안정되어 살아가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도전하는 일에 기꺼이 헌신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바나바와 사울이 안수받고 3절 말씀에 보니까요, 온 교회가 같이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이 바나바와 사울에게 안수하여서 그들을 이제 파송하는 모습을 봅니다. 4절에 이것을 명확하게 말하고 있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분명히 파송하는 거는 안디옥 교회인 것 같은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라고 말해요. 그들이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안디옥 이제 이스라엘 저 북쪽 위에서 이제 실루기아로 조금 내려와서 항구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갑니다.
구브로 섬에 두 지명이 나오는데 5절에는 살라미가 나오고요. 그리고 6절에는 바보라고 하는 곳이 나오는데, 살라미는 이 구브로 섬 동편에 있는 도시이고요. 그리고 바보는 구브로 섬 서편 아래에 있는 도시예요. 어떻게 설명해 드리면 쉬울까 생각했더니 제주도 가면은 제주시가 있고 서귀포시가 있거든요. 그렇게 반을 나눠서 저 위쪽에 중심 도시, 이쪽 아래의 중심 도시, 그렇게 보면 좋습니다. 언제나 사울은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러 가면요, 유대인의 회당에 먼저 들어갑니다. 그곳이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되는 거죠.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아주 쉬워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설명하면서 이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기 때문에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주 이 사울의 선교의 기초라는 거죠. 여기에 5절 말씀 끝에 보니까요, 누가 나오냐면은 요한이 나와요. 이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 그러니까 바나바의 조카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그 마리아죠. 마가의 어머니, 그 마가의 다락방 그 중심 인물인 마가가 이제 이 1차 전도여행을 따라가요. 내일쯤 되면은 그 말씀이 이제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 마가를 데리고 갔을 때는 마가를 훈련시키는 거죠. 선교의 동역자로, 그리고 복음의 동역자로 마가를 훈련시키는데, 이 1차 전도여행에서 이 마가가 실패해요. 아마 구브로 섬, 이제 삼촌이 계신 쪽이니까 아마 뭐 외가나 친가 쪽 되겠죠. 갔는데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섬을 벗어나서 버가라고 하는 동네에 도착하자마자 마가는 도망가 버리고 말아요. 굉장히 마가 입장에서는 참 창피한 일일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가의 이 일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은 하나님은 그런 실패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집중적으로 보고 싶은 사람이 6절에 나와 있는 마술사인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7절에 나와 있는 그 구브로 섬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좀 집중적으로 보고 싶어요. 첫 번째 6절에 나와 있는 이제 그 바보에 도착해 보았더니, 그러니까 구브로 섬에서 살라미를 지나서 이제 바보라고 하는 도시에 들어가 봤더니 거기에 마술사, 성경에 나와 있는 마술사는 대체로 주술사라 그랬잖아요. 그들의 그 마술을 가지고 정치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 그래서 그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마술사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바예수예요. 한번 기억해 보세요. 바디매오.
그 다음에 바요나. 성경에서 읽어보신 적 있죠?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그렇죠? 바요나, 요나의 아들. 그러면은 이 사람은 바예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아들이에요. 물론 그 당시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굉장히 흔하긴 했지만은, 우리가 듣는 입장에서, 예수 믿는 우리가 듣는 입장에서, 이름이 바예수예요. 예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뭘 하고 있냐면은 마술사 하고 있는 거예요. 주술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은 목사 아들이 점집 차려놓고 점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요. 이게 얼마나 그 이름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들었냐면, 야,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이 예수 믿는 사람의 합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두 번째는, 나는 목사라고 하는데, 나는 뭐 장로라고 하는데, 권사라고 하는데, 집사라고 하는데, 나는 내게 주어진 그 직분, 그 직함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을 보니까요, 자기의 그 직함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한 그 모습이 결국은 나중에 다 드러나게 되어지더라고요. 우리가 살아왔던 우리의 삶의 그 모든 모습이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백보좌 심판 때 앞에 섰을 때 다 드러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이 이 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깨닫게 되어져요. 반면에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아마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헬라파 사람 또는 헬라인, 외국인에 해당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7절 말씀 보니까 지혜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애쓰고 노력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어떤 기회를 주시느냐? 이제 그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걸 자꾸 방해하고 총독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걸 자꾸 방해하니까, 그러니까 사울이 이제 멋있는 표현이 나오죠. 9절 말씀에, 전 성경에 이 표현 참 좋아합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 13장 9절을 기점으로, 분기점으로 이제 사울은 더 이상 사울로 불리지 않고 바울로 불리게 되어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큰 자였는데 뭐 작은 자가 되었다, 그런 의미보다는 두 가지 의미를 기억하세요. 하나는 그가 사역을 위해서, 이방인 선교사로서 사역을 위해서 히브리식 이름을 버리고 이제 헬라식 이름을 택했다. 그러니까 워낙에 이 사울은 두 가지 이름을 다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헬라식 이름을 선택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유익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가 이제 진정 거듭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이 구절 말씀이 참 좋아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옛사람이 완전히 변화되어져서 이제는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그 일을 위해서 완전히 변화된 이 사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바예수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해요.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단호하게 선포해버리죠. 예, 그랬더니요 즉시 안개와 어둠이 바예수를 덮어서 이제 누가 이렇게 이끌어가 줘야 될 사람으로 이렇게 눈이 어두워진 거죠. 두 가지 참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걸 보여주는 거예요. 바울이 선포하자마자 그 지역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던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눈이 멀어버려서 앞이 안 보이게 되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능력을 행하던 바예수였잖아요. 마술을 행해서 능력을 행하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되어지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그가 그렇게 되어지는 걸 보니까 총독 서기오가 깜짝 놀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12절 말씀에 보니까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그러니까 하나의 그 기적이 일어난 것은 단순히 기적을 위한 기적이 아니라 총독 이 서기오 바울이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기적이었다면, 두 번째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네가 성령을 속이느냐 성령의 일을 방해하느냐 그러고 즉시로 쓰러져 죽을 수도 있을 텐데 죽지 않고 눈이 멀었다는 것은, 그것도 잠시 눈이 멀었다는 것은 이 바예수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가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한 번 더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1차 전도 여행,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되어지는 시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모이는 교회가 안정적이죠. 닫혀있는 교회가 편안해요. 그런데요, 이런 말이 있어요. 모이는 교회는 행복하지만 보내는 교회는 영광스럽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얼마든지 기꺼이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줄 수 있고, 그렇게 문을 활짝 열어놓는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기 위한 것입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에서 이제는 힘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헤브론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따라 이제 복음의 역사를 계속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복음의 흥왕함이 오늘 우리 헤브론교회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사 지역 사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점령해 나가는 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